존재할 수 있었던 것은 제자들이 제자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제자들을 만들지 않으면 어떻게 교회가 존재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세대에 끝나고 마는 거죠. 교회의 존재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누군가 여러분에 있는 친구들이나 친척들이나 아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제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들을 제자 삼았기 때문에 교회가 지금까지도 구원을 전하는, 구원의 소식을, 기쁜 소식을 전하는 구원의 방주로서 쓰임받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사람을 구원하고 제자로 만들고 사역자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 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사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후계자는 구원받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다른 구원받은 사람을 제자로 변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다수의 청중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12 제자들을 선택하신 것처럼 우리도 소수의 사람들을 제자 훈련을 통해서 사역자로 빚어내야 합니다. 예수님을 쫓았던 다수의 청중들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산으로 가시면서 기도하시면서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선택하셨습니다. 아무한테나 다 넘겨주는 건 아니죠. 교회에는 많은 사람들이 믿는 자도 있지만 믿지 않는 상태에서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구원을 받은 믿는 자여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있는 거죠. 예수의 제자는 믿는 자여야 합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만이 제자로서, 또 예수님의 선택을 받은 자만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쓰임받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눈에는 수많은 무리들도 중요하지만 당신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 더욱 중요합니다. 당신의 뜻을 받들어 실천할 제자들이 소중했다는 말입니다. 군대의 정예부대는 항상 국가의 명령에 복종을 하고 위험한 일들을 감당합니다. 국가의 이 미국의 정예부대가 있는데 정예부대들이 이게 맨날 반역을 도모한다면 정예부대라고 칭할 수가 없는 것처럼 정예부대가 되려면 정예부대와 같은 충성된 자들로, 또 훈련을 받은 자들로, 또 그래서 희생을 각오할 수 있는, 나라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내놓을 수 있는 이런 사람들로 구성을 해야 정예부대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기독교의 제자훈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예부대에서는 활동한 군인들을 모아서 특별한 훈련을 시킨 것 같이 예수님도 당신의 후계자가 될 제자들에게 관심과 특별한 가르침을 주신 것입니다. 제자훈련은 아주 소중한 것입니다. 요즘은 교재 중심이나 프로그램 중심 등으로 제자훈련이 약화될 우려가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 그래요. 뭔가를 이렇게 1년만 지속해도 권태감이 옵니다. 아, 맨날 똑같은 일을 왜 우리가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 66권을 다 보았고 구약 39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을 인도하신 방법은 똑같은 반복적인 훈련을 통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나님과 같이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같은 방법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교회 생활은 말씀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교인들의 개인적인 취미나 감정에 의해서 생활하게 된다면 곧 교회 생활에 대한 마음이 약화될 수가 있습니다. 참 제자훈련 받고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 성경 공부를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어제는 한 사람밖에 돌아온 사람이 없더라고. 이 답장이 온 사람이. 실컷 이메일을 보내서 참여하겠다고 또 숙제를 하겠다고 했는데 약속을 했는데 한 사람 딱 유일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참 너무 반가웠고 그 유일하게 보내신 분을 정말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축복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제자로 또 교사로 나중에는 그리스도의 사역자로 쓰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훈련을 실행하는 데 있어 어려움이 증가하게 됩니다. 교인들 간의 교제와 취미활동, 제자훈련 등은 분리해서 생각하지 마시고 함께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제는요, 제자훈련을 받는 그 생활이 딱딱하잖아요. 딱딱하니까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금요 조장 모임에서도 거의 1시간 가까이 애찬을 나누고 피자도 먹을 때도 있고, 뭐 치킨을 먹을 때도 있고, 뭐 김밥도 먹을 때도 있고, 빵도 먹을 때도 있고, 뭐 과자도 먹을 때도 있고, 과일도 먹을 때도 있고, 이렇게 나눕니다. 나눠서 서로가 교제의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성경 공부를 1시간 정도 합니다. 또 우리가 교회 앞으로 해야 할 행사나 안건들을 함께 나누면서 앞으로 교회가 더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조장 교사님들, 집사님들이 수고해 주십니다. 그렇게 해서 교제는 함께 말씀과 더불어 이렇게 병행해 가야 하는 것이지, 우리가 맨날 낚시만, 쉼터교회는 낚시만 좋아하는 교회다 그러면 그것도 문제가 있잖아요. 쉼터교회는 맨날 볼링만 하는 교회다, 그것도 문제가 있고, 쉼터교회는 맨날 축구만 좋아하는 사람들만 모인 교회다, 그것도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모든 교제와 서로 사귐과 또 말씀을 배움에 있어서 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룰 때, 균형을 이뤄나갈 때 참 아름다운 하나님이 뜻하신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분위기가 좋은 교회, 취미생활을 도와주는 교회, 자녀들의 교육을 잘할 수 있는 교회, 친구들이 많은 교회, 운동을 가르쳐주는 교회 등등이 있습니다. 각 교회마다 장점이 있고 단점도 존재하게 됩니다. 그러나 제자훈련은 어떤 장점의 교회에서든지 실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의 제자훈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에 의해서 또 다른 제자들이 훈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들과 사도 바울을 그리고 그들은 또 다른 제자들을 훈련합니다. 마가, 요한, 디모데, 디도, 아볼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루디아, 뵈뵈 등이 존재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교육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12 제자들과 함께 평지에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위대한 교사이십니다. 얼마나 위대한 교사이십니까? 이 세상에 오고 오는 세대를 통틀어서 예수님은 최고의 교사이십니다. 예수님을 능가하는 교사가 있다면 제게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그 교사가 왜 예수님보다 능한 교사인지를 저한테 한번 설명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모든 부분에 관심을 갖고 교육을 하시려고 합니다. 특히 영적 갈증으로 인하여 목말라하는 백성들에게 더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에게요? 목말라. 영적인 목말름, 갈증이 있을 때, 말씀에 대한 굶주림이 있을 때 예수님은 관심을 갖고 그들에게 제대로 된 교수를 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는 기본적인 교육, 가르침이 질병을 고치는 일과 마귀를 쫓는 일보다 우선하실 때가 많습니다. 이는 기본적인 교육 방법의 우선순위를 알게 해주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넓은 평지에 사람들을 앉게 하십니다. 그 다음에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교수하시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모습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참 지혜롭게 준비하시고 실행을 하십니다. 예배를 위한 준비 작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음향 시스템을 매주마다 설치하고 정지정돈을 해야 하는 작업을 합니다. 모든 성도님들의 협력이 아니면 이 일을 어떻게 7년이 넘도록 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예배 준비나 성경 공부나 교재나 친교나 모든 부분들은 성도가 서로 협력했기 때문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더불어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을 합칠 때 하나님의 일들은 선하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쉼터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면에서 제자들에게 협력과 함께 일을 진행해 나가셨습니다. 우리도 노방전도를 하는 것과 금요 조장 모임에서 장시간 동안 성경 공부를 하는 것, 친교 음식 준비와 대접하는 봉사와 찬양 단원들의 헌신 등은 저희 쉼터교회가 아주 잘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의 협력과 섬김이 영혼 구원을 이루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부분은 우리는 교회 세우는 것이 곧 바벨탑을 세우는 것과 동일해서는 안 됩니다. 바벨탑은 하나님의 진노를 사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11장에 나와 있죠. 바벨탑 사건이 나옵니다. 바벨탑은 영적 교만과 우상숭배를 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는 탑을 세워서 맨 위에다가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늘에 있는 무별, 달, 해 이런 것들을 섬기는 그러한 건축물로 사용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쌓는 것을 중단시킨 겁니다. 그래서 언어를 갖다 혼잡해서 언어가 많아졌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의사교통을 하는데 참 어려움이 따르는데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지금은 이제 언어 소통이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영어만 하면 웬만한 나라 사람들하고는 거의 다 의사소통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국 어느 교회 담임 목사님은 교회 교육관이 650억 원 정도 들여서 구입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10년 정도 쓰고 기독교계에 환원한다는 원칙을 세우셨다고 합니다. 또 그 목사님은 자기 교회가 대형교회가 되는 것을 원하지 않고 작은 교회들이 생존할 수 있도록 교인들까지 작은 교회로 돌려보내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큰 교회라면 굉장히 우리가 존경해야 되겠습니다. 자기들이 쓰는 건물들을 구입한 것을 작은 교회들에게 이렇게 나누어서 쓸 수 있도록, 공동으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10년 후에는 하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고, 또 자기 교인들까지 작은 교회로, 지금 다 큰 교회들이 버스까지 보내가지고 곳곳마다 있는 그 작은 교회들이 생존할 수 없도록 교회가 교회를 문 닫게 만드는 그런 정책을 교회에서 행합니다. 그래서 큰 교회들은 계속 사람이 더해지는데 작은 교회들은 설 곳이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지역까지 와서 버스를 대절해서 사람을 실어가니까 작은 교회 누가 나오겠어요? 거의 대부분 큰 교회를 선호하게 돼 있습니다. 참 이 목사님께서 옳은 생각을 했습니다. 서울에 100만 명 모이는 교회가 하나 존재하는 것보다 100명씩 모이는 교회가 10,000개 정도가 존재하는 것이 복음을 위해서는 더 절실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카고에서도 큰 100만 명 모이는 교회 하나를 크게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것보다 각 지역에, 커뮤니티 지역에, 각 도시의 그 조그만 지역마다 교회 100명씩 모이는 교회가 퍼져나가야 이 기독교가 복음이 더 확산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의 원천이 인간에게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의 원천은 오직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만을 가지고 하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저희 쉼터교회는 작은 교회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했고 지금도 필요합니다. 교회가 생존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는 학습자들의 숫자에 대해 적절한 교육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한 반을 정하잖아요. 한국에서 저희가 공부할 때는 제가 중학교 때 75명이 한 반에 있었습니다. 국민학교 때는 한 50명? 50명 정도 이렇게 있었는데, 고등학교 때도 한 60명 가까이.